단순형은 지폐의 숫자를 세는 개수 기능으로 지원하고 지폐 종류의 구분 없이 빠르고 정확하게 개수합니다. 지폐의 매수는 원하는 수량만큼 개수할 수 있고 합산 기능 또한 지원합니다. 단순 계수형 지폐 계수기는 다시 단순 보급형과 단순 고급형으로 나뉘어집니다. 단순 보급형은 지폐를 비스듬히 올려놓은 후 뒤로 젖혀 개수하는 방식으로 1회 최대 투입 매수는 150매 이하이며 분당 1000매를 개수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20만원대 이하로 저렴한 편이며 소형 사무실이나 소규모 상점 등에서 주로 사용이 되는데 대부분 중국산 제품이라 많은 양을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곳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지폐를 잘못 올려놓으면 에러가 발생할 수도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단순 고급형 지폐 계수기는 지폐를 바로 올려놓는 방식으로 1회 최대 투입 매수는 300매 이하이며 보통 3, 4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분당 700에서 1500매를 개수합니다. 가격대는 25에서 30만원대로 지폐를 많이 다루는 중형 사무실, 소매점, 예식장 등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대부분 국산 제품이라 내구성이 좋고 튼튼하며 편리한 텐키 방식으로 조작이 간편하고 개수 중에도 지폐를 추가 투입할 수 있으며 합산 기능 또한 지원합니다.